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슈프림 박스로고 크루넥 애쉬 그레이입니다. 드디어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른 색상들도 샀는데 이게 제일 먼저 왔네요. 또한 미국에서 구매한 옷들 중 하나가 이번 주에 오겠네요. 나머지는 빨라야 다음 주에 도착하겠네요. 뭐 더 늦어져서 새해 선물로 받을 수도 있겠죠. 한번 살펴봅시다. 옷의 디자인은 매우 간단합니다. 크루넥에 슈프림의 브랜드 로고를 가슴에 달아놓았습니다. 단순하고 아주 멋집니다. 열심히 구매 방법을 연구한 보람이 있네요. 비싸기만 비싸고 별로겠지 라고 생각한 제가 멍청이였죠. 정말 실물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퀄리티가 차원이 다르네요. 박스 로고가 영롱한 것이 아주 멋지죠. 광택이 흐르는 것이 굉장히 멋집니다. 스타일리시하고 럭셔리해 보입니다. 세상에 박스 로고가 이렇게 럭셔리하게 보일 줄 몰랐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했죠. 박스 로고 슈프림에는 군데군데 아주 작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커뮤니티들을 보니 제 것만 그런 것이 아니었더군요. 색의 조합도 아주 좋습니다. 저는 슈프림 하면 하얀색이나 회색 옷에 빨간 박스 로고를 달아놓은 것이 생각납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슈프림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인상적인 색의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싼 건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색의 제품들도 어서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원단의 재질도 아주 좋습니다. 정가에 비해서 이 정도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보다 비싼 옷들 많은데 재질이 안 좋은 옷들이 많았거든요. 입었을 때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내부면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생각보다 옷이 그렇게 빳빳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옷의 모양이 적당히 잘 유지되더군요. 뭐 아무거나 같이 입고 신어도 웬만해선 잘 어울립니다. 컬러 조합이 정말 좋습니다. 코디하기도 편하죠. 핏도 좋습니다. 어깨 때문에 엑스라지를 구매했는데 어깨 부분이 살짝 떨어집니다. 몸통 부분이 너무 크게 보일까봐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옷의 모양이 적절하게 유지되며 제 몸에 잘 어울렸습니다. 키 크고 마른 사람들이 입어도 멋질 것입니다. 정말 아주 만족스러운 핏이었죠. 단점을 꼽자면 손목 부분에 보풀이 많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정도가 있겠네요. 물론 입어봐야 알겠지만 보풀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보풀하기가 이미 많이 있는 새 옷들도 확인했습니다. 가공 과정에서 보풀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풀 제거기를 사서 관리해주면 아주 좋을 것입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컬러도 좋고 원단도 좋고 핏도 좋습니다. 박스 로고가 정말 멋지죠. 광택이 흐르는 것이 정말 최고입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